뭐야? 아, 잠깐만.
거미 소리가 났는데? 거미 소리가 났는데?
나 딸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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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
나 삽 안 들고 왔어.
잠깐만.
아, 몰랐어.
아, 잠깐만 잠깐만, 나 죽어. 아, 씨발. 거인 그냥 들어와 들어와.
어, 뭐라고요?
그냥 들어와.
템 다 버려!
아, 죽었어.
템 다 버려!
템은 다 버렸어. <laughs> 어디가? 뭐예요?
병정 잡으러 갈 건데?
같이 가요, 같이. 2인 1조로 해야 돼, 그건.
안녕하십시오.
여기 뭐 있어?
아니 뭐야 그게.
어, 갔다.
<laughs> 어, 씨발 뭐야. 야, 왜? 아! 아이 씨발. 이거 잡고 가죠 그냥. 어, 개쎄. 아, 미쳐.
열쇠.
<laughs> 왜 이렇게 세? <laughs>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죽었잖아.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. 꺾었다. 아, 야, 지랄하지마 지랄하지마 지랄. 아! 야, 이거 뭐야? <laughs>
몰라요? 그
병정 나온 데가 나가는 길 같은데?
아니, 저쪽 아니에요.
2층 완료.
그쪽 아니에요. 그쪽 아니에요. 그쪽 아니에요.
이게 아니라고?
병정 어디?
거기 아니에요.
여기 여기.
그리고 슬라임.
맞는 것 같은데?
뭐야 뭐야 뭐야. 씨발 거. 왜? 와, 미친 존나 세. 아, 왜 이렇게 세냐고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왜 이렇게 세냐고. 와룡님 걸렸어. 아, 미사일 세례 장난 아닌데? 죽겠는데 와룡님?
이거 어케 3?
아니, 거기 왜 숙이냐고. 어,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. 나이스.
어, 뭐야, 이거 어케 넘어갔어.
아니, 내가 볼 때 죽음이 확정됐어.
앞뒤로, 앞뒤로. 나무가 막아졌다.
죽었어. 5시야? 뭐야?
개 있어, 개.
오, 뭐야? 아, 씨발! 야, 이게 어떻게 사는 거야?
어?
봤어요?
<laughs> 먹겠네.
입속으로 들어갔다.
탈탈탈.
이미 늦었어. 손에 잡히고 있다.
어서 와요.
아,
<laughs>
어서 와요.
늦었어.
기다리고.
아!
어?
이런.
어!